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4차 KVK 영찬 들어왔고요. 어우, 안개를 보자마자 그냥 헛웃음이 나오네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이 건물 두 개를
지도자님, 수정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우리의 기술 역량은 엄청난 발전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최대한 빨리 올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빨리 올려볼 생각입니다. 수정 공장보다 연구소가 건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네요. 뭐 이제 예, 과금으로 일단 충전 이벤트 1항 들어가면 시작하는 충전 이벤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수정 가공 속도 이거 이제 제가 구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게 수체른이거든요. 수체른 역시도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뭔가 연구 트리를 이제 보고 왔는데요. 근데 이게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자원을 놓고 수정을 주는 방식이네요. 야, 원상이 형이 필요하겠는데요? 수체른과 팝업, 그리고 이제 수정연구소. 네, 이거를 이렇게 3개 구매했어요, 현재는.
Perhaps it's time to pick a more ordinary dream.
그리고 안개 까니까 너무 좀 라오킹 처음 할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야, 약간 좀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